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공을 칠 때 필수 동작이 있습니다. 바로 이 클럽을 넘겨주는 동작이죠. 이 동작이 있어야 공이 강하게 맞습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다른 클럽을 넘겨주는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럽을 넘겨주는 동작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백스윙 top에서 몸을 막아두고 팔을 이용해서 헤드가 탕 왼쪽으로 튕겨서 나가게 하는 방법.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백스윙 top에서 팔은 아래로 떨어뜨려 주기만 하면서 몸에 회전으로 클럽을 넘겨주는 방법. 자, 두 가지 다 맞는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몸의 회전이 조금 부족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클럽을 옆으로 떨어뜨려 놓고 몸을 회전시켜서 넘기려고 그러면은 클럽은 잘 안 넘어가요. 회전이 충분하신 분들은 팔로 넘기려고 할 때 회전까지 나와버리면은 공이 왼쪽으로 빠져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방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먼저 몸을 막아두고 팔로 클럽을 넘기는 동작은 많이들 하시는 실수가 여기서 손으로 넘기려고 하다 보니까 클럽이 지금처럼 앞으로 들어와요. 이건 잘못된 동작입니다. 백스윙 top에서 이 왼팔 팔꿈치를 내 몸 안으로 집어넣어요. 몸 안으로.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럽은 이쪽에서 돕니다. 자, 그럼 인아웃 궤도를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마저 들어올 때 우리의 몸은 아예 안 움직이진 않아요. 조금이나마 움직입니다. 이렇게. 자, 그럼 자연스럽게 스퀘어가 되고 팔꿈치가 이렇게 내 몸 안으로 들어오면은 클럽은 마저 돌겠죠. 그렇게 되면서 지금처럼 팔로스루가 쭉 낮게 뻗어지는 팔로스루가 나오게 됩니다. 아래로 낮게 뻗어지고 그 다음에 위로 걷어 올려지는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거죠. 자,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채는 아래로 내려오면서 공을 치고 돌아가면서 공을 치고 왼손등이 땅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이런 동작의 다운스윙과 로테이션 동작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릴리즈라는 동작이 바로 이 동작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내가 몸이 회전이 굉장히 잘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 top에 올라간 상태에서 자, 그대로 클럽을 아래로 떨어뜨려 줍니다. 자, 이때 왼손을 이렇게 말아쥐어주는 보잉 동작이라고 부르죠. 이 동작으로 페이스를 닫아줘 놓고 몸이 뒤로 빠지는 힘으로 공을 칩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처럼 왼팔이 이렇게 돼요. 넘어가지 않고 막혀 있습니다. 이래야 공이 훅이 안 나요. 몸도 돌려주고 팔도 돌려주면 큰일 나는 거고요. 이렇게 막아놓고 몸으로 돌려주는 방법을 하게 되면 팔은 안쪽으로 빠지고 클럽은 바깥쪽을 향하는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힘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거리가 나오는 거고요. 첫 번째 동작은 공이 더 높게 뜹니다. 두 번째 동작은 공이 더 낮게 갑니다. 첫 번째 동작은 가파른 다운스윙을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동작은 완만한 다운스윙을 만들어냅니다. 물론 완만한 다운스윙이라 그래서 공을 찍어치지 못하는 거는 아니니까 내가 다운스윙 때 손팔에 힘이 잘 안 빠진다, 꽉 붙잡고 있는 느낌이 든다. 자, 그럼 붙잡고 돌리세요. 이게 훨씬 도움되는 겁니다. 내가 다운스윙 때 손팔에 힘이 좀 잘 빠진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뻗어 넘기세요. 팔꿈치 안으로 집어넣으세요.
왼손등 땅을 바라보게 하는데 손등이 땅을 바라보는 것이지 땅을 바라보게 하는 게 아닙니다. 팔꿈치를 넣으면 자연스럽게 손등은 땅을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억지로 손등만 돌리게 되면은 이런 잘못된 동작 나오니까 팔꿈치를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클럽이 안에서 닫히면서 들어오게 만들어서 넘어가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몸으로 넘겨주는 동작은 보잉 동작 없이 그냥 몸으로 넘기면 페이스 다 열립니다. 클럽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닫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돌려서 넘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두 스윙 다 페이스를 열렸다가 닫아주는 동작을 만들어주고 팔로스루를 뻗어주는 동작을 만들어주게 되는 거니까요. 항상 제가 이야기하는 거죠. 둘 다 해보시고 본인에게 더 편한 거, 더 잘 맞는 거 연습하시면 됩니다. 물론 팔로 넘긴다 그래서 회전을 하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회전을 하면서도 팔로 넘기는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회전이 많이 안 된다 그래서 무조건 막아놓고 돌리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적게 회전을 하면서도 막아놓고 돌리는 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돌리는 게 편한지 먼저 만드시고 그 다음에 그 편한 동작에 맞춰서 내 몸을 어떻게 써나가냐를 변화시키면 되는 겁니다.